이번에는 이제 씨드래곤 세 번째 스테이지 마스터 난이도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저도 일단은 처음이라서 이제 패턴을 알아가는 단계로 한번 이제 접해봐야겠네요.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는 어떤 패턴, 제가 듣기로는 이 세 번째 스테이지가 가-, 거의 까다롭다고 들었어요. 이 세 마리에 이제 나오는데 순, 뭐 순서대로 막 잡아야 된다는 소리도 있고, 그냥 때리면 되나? 난 모르겠네. 제가 듣기로는 이 세 마리를 같이 잡아야 된다 들었어요. 따로 잡으면 무슨 부활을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네요. 뭐 처치를 못하면은 마법진을 소환해 다른 리자드 뭐, 뭐 식갱이라 하는데, 어, 여기 다시 생겨났네요. 이 하얀 친구. 난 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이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. 일단은 세 마리 그냥 다 같이 딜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긴 하는데, 제가 봤을 때 약간 딜을 이제 다시 나오겠는데요, 한 마리? 이게 제가 들었을 때 그 두 마리 뭉쳤을 때는 데미지가 들어가고 아마 세 마리가 같이 뭉쳐있을 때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, 저렇게 보면 셋 중에 한 마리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. 어, 내가 때리고 있는 애가 피제로 없는 거구나. 일단 전 얘를 한번 팰게요.
이제 제일 피어, 예, 예, 철갑. 얘 누구야? 테일이? 테일이를 때려야겠어요. 테일이. 예, 테일이, 테일이. 아! 테일이, 테일이. 어, 누구 죽었어. 어, 또 나오겠는데? 어허, 빨갱이도 죽었어요. 확실히 그냥 한 명이 한, 한 마리씩 전담 마크 해서 이제 세 갈래로 나뉜 다음에 싸우면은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 저는 이 크로라는 친구를 때리도록 할게요. 확실히 이 삼 스테이지가 약간 까다롭긴 하네요. 어, 누구 한 친구 죽겠는데? 어, 갑자기 어, 바톤 터치했네, 테일이랑. 일단은 저 빨간 애 크로라는 친구를 약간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, 알아서 왔죠? 이제 좀 때려야겠네요. 이제 약간 테일이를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. 테일이, 테일이. 어, 이제 그냥 다 때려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? 와, 어디 갔어? 와, 이렇게 깨는군요.
확실히 삼 스테이지가 약간 까다로운 것 같긴 하네요. 이 일단은 세 마리의 도마뱀들을 이제 약간 피를 조금씩 남기고 이제 한 번에 잡아야 되는 그런 것 같네요. 다음 스테이지 가지나? 아, 레벨 딸리네요. 다음으로는 이제 지옥 모드인데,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약간 투수를 그냥 냅두는 식으로 갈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제 남은 분들이 이제 가장 단단한 테일이를 주로 딜링하는 쪽으로 갈 것 같군요. 어, 궁이 빗나갔군요. 일단은 붙어야겠죠? 어, 어디 갔어? 어, 세 명 다 뭉쳐있네. 어, 이 어그로 나 같은데, 이 투수란 친구. 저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친구 어그로 끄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죠? 붙어야겠죠, 여러분?
일단 이 투수란 친구 제가 일단 어그로를 끄는 식으로 해볼게요. 지금 저희 어그로 끄시던 분이 죽으셔서 일단은 가능한 이제 가운데 쪽에서 광역 스킬을 쓰게끔 제가 어그로를 끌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뭐 안 맞으면 어, 이게 가장 쉬운 것 같은데, 이 어그로 끄는 게. 이제 붙어야겠죠, 여러분? 어, 스킬 캔슬 됐다. 어, 이러면 약간 이득이죠. 그냥 이렇게 피하기만 하면은 뭐 이 어그로 담당이, 아, 근데 이 친구 한번 죽겠는데, 이 투수 친구. 이 친구가 가운데에서 그 광역 스킬을 쓰게끔 하는 게 이제 좋죠. 이제 딜러분들이 이 광역 스킬을 쓸 때, 어, 죽었네. 일단은 이 친구도 약간 딜을 해야 될 것 같군요. 어, 맞아버렸네. 어, 약간 너무 먼데? 오실 수 있나, 다들? 어, 스킬 캔슬 됐다. 약간 깰 조짐이 보이는데요. 제가 이 친구만 잘 어그로 끌면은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어, 왜 맞아 이게? 약간 먼 것 같긴 한데.
약간 깰 것 같기도 한데요. 깬 것 같죠? 이렇게 깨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쉽죠? <laughs> 쉽죠? 이렇게 깨면 되네요. 그냥 어그로만 이제 잘 끌면 무난하게 깰 수 있죠. 어, 이렇게 쉽게 깨는 거예요, 여러분. 하지만 동상자.